안녕. 와이파이 있나? 와이파이 있네. 안녕. 자고 있나? 열두 시면 자겠다. 이, 야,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하트. 무야호. 왜 왔냐면 심심해서 일 끝나고 여러분들 얼굴 보라고 왔어요. 씻기 전에 제가 핸드폰 거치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라이브를 할 때 핸드폰 거치대로 이제 하니까 어, 충전을 하면서 할 수 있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걸 자랑하려고 온 건 아니고요. 그냥 왔, 왔어요. 네. 진짜 오늘도 약간 뭔가 비닐 쓰고 있죠. 후드 쓰고 있어요. 어제 입었던 옷도 여기 있어요. 아직 안 치웠어요. 걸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안 치웠습니다. 근데 이제 핸드폰 거치대를 사용하면요, 케이스가, 어, 케이스를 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만든 케이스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고정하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고정할 생각에 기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스토리가 내려갈 시간이. 음, 이제 약간 이렇게 편하게 딱 잘 라이브 여러분들과 소통할 장소를 찾았거든요. 소파에서 이제는 하기 싫고, 그래서 자주 찾아올 예정입니다. 음. 이거 완전 노란색이었으면 우비소년인데. 우비, 우비소년 아나? 머리 진짜 길죠? 머리 색깔을 바꿀까? 갈색 너무 오래됐나? 약간 발랄함을 추구하고, 추구하고 싶은데 머리 색깔을 뭘로 해야 될까? 아, 지금 야식으로 떡볶이 먹고 있다고. 어... 여러분, 빵은 드셨나요? 빵. 그 마늘, 마늘, 마늘 식빵이 맛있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오늘 밥을 못 먹어서 저도 밥을 시켰어요. 어, 일이일이. 그래서 밥이 오면 밥을 먹고요. 반신욕을 하고요. 반신욕 거의 매일 하거든요. 그리고 잠에, 잠이 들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 한국은 열두 시 십삼 분이에요. 아마 한국에 계신, 아시아에 계신 분들, 시간대 비슷하신 분들은 다 지금 주무시고 계시겠죠.
댓글 읽고 있어요. 와, 진짜 머리 길다. 근데 머리 진짜 짱 길어. 아, 머리 어떡해. 바로 보자. 여러분들 그거 가끔씩 이게 손 냄새 맡으세요? 손바닥 그 저한테 가끔씩 손에서 강아지 발 냄새가 나요. <laughs> 방, 강아지 쿠션 냄새 가끔씩 나요. 그때마다 맡아요, 저는. 음. 오. 오늘 땀 좀 흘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반신욕 필수입니다. 땀 흘린 날. 음, 완전 블랙. 블랙 비닐 스타일. 땀복. 땀복 스타일. 위아래. 블랙 스타일.
뭐 하고 있었어요? 다들 지금 일어났으면 일어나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 핸드폰에 뭐가 왔나, 핸드폰 확인했을 거고, 자기 직전이면 자기 직전에 핸드폰이지 이러면서 유튜브 보고 있었겠지? 안 봐도 비디오. 씻었어요? 머리를 턱까지 길러보면 어떨까? 항상 도전하지만 실패한다는 거. 내일이 몇 요일이지? 내일이 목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수요일인가? 내일은 뭐예요, 다들? 날씨 좀 풀렸나? 이 친구는 항상 오네. 내일 목요일이니까 여러분 다들 뭐 하실 거예요? 네, 다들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언제 올지 몰라요, 저는.
영국에서 산 베트카. 제가 얼굴 보러 왔어요. 할 말이 있어서 온 건 아니고. 머리가 없으니까 완전히 밤이네, 밤. 깐밤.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먹었다고 누가 글을 올렸네. 저, 제가 옛날에 읽은 책 하나 있는데 그게 지- 저희 집에 없더라고요. 다시 읽고 싶은데. 그래서 시켰는데 왔어요, 저기 밖에. 근데 지금 그대로 이틀 동안 방치됐어요. <laughs> 까보지도 않았어. 아, 빨리 까서 읽어야지. 여러분, 저는 밥이 다 도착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밥 먹, 밥 먹고 저는 행복하게 잠들게요. 여러분도 행복하게 주무시고 또 내일 뭐 좀 더 일찍 올 수도 있고 아무튼 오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또 올게요. 안녕.